안녕하세요. 호르몬 읽어주는 여자 내분비내과 의사 김부경입니다. 오늘은 야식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오늘은 새해고 새해에는 항상 우리가 다이어트를 결심하잖아요. 그런데 작심삼일이 되는 것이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야식이 너무 맛있잖아요. 우리 슬전무님, 미상무님 어떤 야식 좋아하세요?
아, 저는 용가리 치킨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laughs> 용가리 치킨이 뭐예요?
그 애들 먹는 하림에서 나온 그 순살 치킨이 있는데 그거를 에어프라이어에 바싹 튀겨서 보통 우리가 치킨 시키면 양념 소스를 하나씩 더 주거든요.
네. 네. 네.
그거를 딱 짱 박아놨다가 용가리 치킨 튀겨서 찍어 먹으면 진짜 2만 원짜리 양념치킨 먹는 그 맛이 나요.
네.
거기에 맥주까지 마시면
치맥이네요, 치맥.
네, 그렇죠.
예. 역시 야식은 치맥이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슬전무님은 어떤 야식 좋아하세요?
저는 종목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는데요. 특히 좋아하는 건 먹태, 마요네즈, 그리고 땡초.
먹태가 뭐예요?
그 황태 찢어놓은 걸 그거 말린 거를 그거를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도 F에 구워요. 그래서 그거와 마요네즈를 푹 찍어가지고 그 길다란 황태에 땡초를 한 두세 개 걸어요. 그리고 한 개 먹고 맥주를 한 모금 촥. 아, 진짜 맛있어요.
와,
짱입니다.
맥주가 꼭 들어가야 되네요.
네.
그렇죠.
두 분 야식의 장인의 향기가 납니다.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네.
네. 닭발도 좋죠.
네, 저는 야식은 역시 라면이죠. <laughs> 11시가 넘어가면 꼭 먹고 싶은 그 라면. 네. 근데 왜 그러면 이 중에 제일 맛있는 야식은 무엇일까요? 방금 말한 이거 중에.
맥주.
맥주?
맥주. 라면?
<laughs> 네, 라면?
라면?
네.
마요네즈?
사실 야식은 뭘 먹어도 다 맛있습니다. <laughs> 근데 왜 그러면 야식은 이렇게 맛있을까요? 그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때가 제일 맛있을 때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 이유를 제가 오늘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배꼽시계가 있다고 말하잖아요. 근데 이게 꼬르륵 소리가 나서 배꼽시계가 아니고요. 진짜 배꼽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배가 고프다는 신호를 알리는, 그래 먹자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그 호르몬 이름이 물론 우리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먹고 싶은 식욕을 올리는 호르몬의 대표적인 게 그렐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그렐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그렐린은 위가 비었을 때, 위가 비고 그 다음에 위가 비었을 때 우리가 당 떨어지면 배고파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혈당이 떨어지고 위가 비면 이것의 피드백을 받아서 이 위에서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요. 그러면 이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우리 시상하부라는 곳에 식욕 중추가 있거든요. 거기에 작용을 해가지고 배고파, 얼른 먹어 이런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막 밥을 먹고 그러면은 위가 이렇게 부풀어 커지잖아요. 위가 커지면은 이렇게 가득 찬 위가 되고 그 다음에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그렐린이 이제 안 나와요. 그렐린 농도가 떨어져요. 그러면 이게 떨어진 농도의 그렐린이 또 시상하부의 식욕 중추에 작용해서 그만 먹어라, 이제 안 먹어도 되겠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 그렐린이 하루 종일 어떻게 변하는지를 딱 보시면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을 먹으면 그렐린이 쭉 올라가요. 네, 아침밥 먹기 전에 쭉 올라가요. 그 다음에 아침밥 먹고 나면은 그렐린 농도가 떨어지죠. 이때 우리 아침에 열심히 일할 때잖아요. 근데 이제 점심 먹기 전에 12시쯤 보면은 막 그렐린 농도가 올라가요. 배고파 죽겠어, 뭐 좀 먹으라고 이런 신호가 오잖아요. 그럼 우리 점심시간이 쯤 되면은 나도 모르게 아, 배고픈데 이러면 시계를 딱 보면은 점심 먹을 때쯤 되잖아요. 그게 이제 그렐린이 위가 비었으니까 좀 뭘 먹으라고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나면 그렐린이 떨어졌다가 다시 저녁 먹기 전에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저녁 6시쯤 되면 또 저녁을 먹으라고 그렐린이 막 올라가가지고 막 배가 고픈 거예요. 그럼 저녁을 먹고 나면 이때쯤 이제 또 저녁 먹고 나면 그렐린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이때쯤 되면 여러분들이 주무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벌써 자라고요?
6시 되면 자야 돼요?
자야 돼요?
<laughs> 아니, 그 말이 아니에요. 저녁 먹고 한두 시간쯤 되면 그렐린이 바닥이 되거든요. 그럼 저녁을 한 7시쯤 드시면 9시쯤 되잖아요. 그때쯤 주무실 준비를 <laughs> 하셔야 된다고요.
9시에 자라고요?
아, 너무 일러요.
할 거 많은데.
<laughs> 네, 그때 안 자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그렐린이 다시 슬금슬금 올라가면서 계속 안 자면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이때 잠을 자주면 그렐린이 다시 떨어집니다. 그거에 이제 실험을 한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Endocrine Review라는 논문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보여준 실험을 보시면은 이 사람들을 이틀 동안 4시간만 재운 거예요. 4시간만 재운 사람들이 짙은 색깔의 선이고, 그 다음에 이틀 동안 10시간을 눕혀놓은 거죠. 너가 자든지 뭘 하든지. 그래서 보통 10시간을 눕혀놓으면 8시간 반을 잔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잔 사람들이랑 4시간밖에 침대에 못 누워 있었던 사람들의 그렐린 농도를 보면 이게 많이 자지 않은 사람들의 그렐린 농도 굉장히 높죠.
네.
잠을 자지 않으면 배꼽 시계가 배고프다고 제발 야식을 먹어달라고 아우성이 되는 겁니다. 그때 뭘 먹어도 맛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맛있었던 기억 때문에 야식이 다음에 더 먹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야식을 먹고 싶기 전에 최선의 방법은 주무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아, 그 좀 어렵겠습니다.
<laughs> 네, 사실은 저도 이 말을 하고 있지만 저 진짜 밤늦게까지 안 자는 스타일이에요. 올빼미형이라 가지고.
하루는 9시부터 아닌가요? 저녁 9시부터?
<laughs> 그렇기는 해요.
그때가 피크죠.
맞아요. 저도 12시쯤 돼야 뭔가 이렇게 작업이 되기, 몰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밤 11시, 12시쯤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지만 우리가 이렇게 하려고 알고 있으면 애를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교수님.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일찍 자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저도 노력하고 있어요. 저도 사실 잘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릴게요. 제가 11시가 넘으면 꼭 라면이 먹고 싶은 거예요. 라면은 대표적인 짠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라면 대신 김을 먹습니다.
김이요?
<laughs> 네.
그까짓 김이요?
<laughs> 김이 굉장히 먹고 싶은 욕구를, 짠 걸 먹고 싶은 욕구를 많이 충족시켜줘요.
그럼 김을 마요네즈에 찍어 먹으면 어떻습니까?
아, 그건 안, <laughs> 아, 땡초까지는 오케이.
땡초도 하나 얹어가지고. 아, 괜찮습니까?
예. 그렇지만 마요네즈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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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예.
땡초만 먹으면 야식은 얻어도 위장을 잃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아, 그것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여러분 치맥 말고 김맥 어때요? <laughs> 칼로리를 많이 낮추실 수 있습니다.
좀 <laughs> 한 가지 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네.
없나요, 교수님?
아, 근데 사실 김 말고 굳이 하나 찝자면 저의 다년간의 이 환자들의 혈당을 보면서 가장 혈당이 올라가지 않는 음식이 하나 있던데요.
김 말고.
그게 바로 오이입니다.
오이요.
<laughs> 김과 오이는 허락해드리겠습니다.
실망이네요, 교수님.
문희준이 사랑한 오이.
<laughs> 근데 사실은 맥주도 여러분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살이 많이 쪄요. 뱃살의 주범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맥주보다는 디카페인 커피를 권해드립니다. 자, 치맥 말고 김맥, 그리고 김맥보다는 김커. 어때요?
저는 그냥 맥주 먹을게요.
나도.
그 대신 마요네즈를 빼겠습니다.
네, 좋아요. 예, 그 정도라도 우리가 원리를 알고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실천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어렵지만, 그리고 여러분, 김커 괜찮아요.
네, 저는 진짜 백보 양보해서 김맥으로 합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요, 좋아요. 오늘의 마지막은 치맥 말고 김맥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공 다이어트 하세요.
네, 안녕.
안녕.